자, 일단 말 끄고. 어, 시끄러. 바로 갑시다. 버스에 바로 저주 걸고 좌측 가는 거 한번 확인하고 숲을 쪽 확인.
I'm being chased!
없고 땅쪽 없고 왼쪽 긴데
The killer is chasing me.
일단 무시하고 지금쯤이면 집으로 들어갔을 테니까 집 한번 체크. 이렇게 하나. 뭐야 뭐야 뭐야. 쫓아. 왼쪽에서 뭐하니? 어? 한 대 더 쫓아와서 컷! 뭐야, 컷! 에이. 자, 초반부터 나이스. 방구쟁이 뭐야 이거. 공 부수고 게이지 얼마 안되니까 저주만. 게이지들 체크. 저기 안 돌고 여기 돈다. 버스 빠졌네. 오케이. 오른쪽 사운드 달렸고 책 무시. 이 친구 잡읍시다. 피 없는 친구. 컷! 나이스. 커버 늦었다. 자, 이거 한 대. 오, 이거는 죽으려고 오는 거지? 두 대. 쫓아서
Thanks.
컷. 오, 게이득? 아이고, 이 친구는 방구밖에 못 끼나. 자, 위치들 한번 파악해주고. 그걸 살려 안 하고 저기로 돌려버렸더라. 위치 파악까지. 어디로 나올까? 이미 나왔을 저기 끝에 뒤, 뒤로 갔다 하나? 여기도 하나 더 있는 것 같은데? 으로 다시 돌아서 오진 않을 거. 오케이, 바로 갑시다. 아니야, 이거 오 초 남았어. 잠식 먹이고. 오케이. 이쪽에서 오케이, 뭐야. 이렇게 소리를 내면서 하면 어떡하나? 돌아서. 내가 볼 때 이거 문 깔고 쟤 살리라는 것 같은데 너 그만큼의 피가 있니? 한 대. 자, 비명 컷. 뭐야, 넌 피도 없으면서 왜, 왜, 왜 우리 듀오니? 자, 잘 가시고. 이렇게 해버리면은 게임이 터지지. 응? 싱겁구만.
자, 저쪽 끝에 아까 전에 그 에이지 살짝 돌아갔었는데 왼쪽으로 빠진 거 같은, 왼쪽으로 빠졌는데 하나? 저 뭐지? 박스? 뭐해? 잉? 컷. 자, 라스트 하나. 돌리고 있는 발전기가 없어. 오케이, 살렸고. 잘 일로 오네. 친구는 뭐 컷. 쫓아서. 자, 한 대! 뭐, 뭐 있어? 오케이. 그리고 자, 수도원 바로 앞에 저주 걸고. 자, 위치 한번 파악. 우측 하나. 뭐야, 늦게 움직이는 버섯이 있네. 음. 비명 미리 빼주고. 뭐야, 한 대. 짝사물로 변해서 감. 컷. 초본가? 네, 우측에 이쪽으로 간 애가 두 명인가 보네. 저주까지. 근처로 안 빠졌을라나? 오케이, 일단 리스폰. 아, 리스폰 성당. 그새 여기로 왔었네. 한 대. 컷! 호박 피 없단다. 자, 저기 있다. 어차피 넘나들 수 있어서 상관없는데 일단 부숩시다. 왜 대놓고 있냐 저거. 요새 생존자들이 간이 커져가지고 대놓고 있어. 오케이, 좌측에서 나 봤으니까 돌아서. 자, 한 대. 두 명까지. 오케이. 문 부수고 쫓아갑시다. 우측. 오케이. 한 대. 마지막. 컷. 뭐냐 얘는. 자만하지 말라고. 음? 허허허허. 이제 부들부들 하면서 이제 게임하겠지?
우측. 한 대. 오케이, 컷. 고소도 뺐고, 이거 버섯 하나 갔는데 어딘지 모르겠네. 일단 갑시다. 그 와중에 삼 픽이 나갔네. 일단 부수고. 여기 안 왔네. 둘 다 안 돌아가고. 오케이, 살렸다. 좌측으로 하나. 오케이. 빠졌네. 일로와 일로와. 한 대. 컷. 뭐야. 컷. 한 명 근처에 있을 텐데. 오케이. 집에 하나. 빠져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컷. 바로 걸고. 터져버렸다. 야, 아이작 친구가 나가가지고 터졌어. 어, 시시하구만. 고.